가정과 교회에서 함께 드리는 LA온누리 드림트리 유아유치부 주일 영상예배.
DreamTree 친구들, 샬롬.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듣고 배우고 있어요. 오늘도 예수님의 품에 폭 안겨 예수님만 바라보며 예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그럼 먼저 예쁜 손 모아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작은 힘 모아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오세요, 오세요, 성령님 오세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의 꼬꼬마 친구들이 함께 모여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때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에 계셔주세요. 죄에서 구원받은 기쁨의 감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하늘 복음을 마음에 담아 그 길에서 떠나지 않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의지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요. 모두 일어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My strong Savior is teaching me to know when to speak, when to listen, when to go slow. My strong Savior is teaching me to be one to trust and say to him, here I am.
Here I am.
Here I am.
Here I am.
Here I am. Send me. I'm standing on the Solid rock of Jesus. I'm standing on the solid rock of my Lord. My strong Savior is teaching me to know when to speak, when to listen, when to go slow. My strong Savior is teaching me to be one to trust and say to him, Here I am,
Here I am,
here I am,
here I am,
here I am, send me. I'm standing on the solid rock of Jesus. I'm standing on the solid rock of my Lord. I'm standing on the solid rock of Jesus. I'm standing on the solid rock of my Lord. I'm standing on the solid rock of Jesus. I'm standing on the solid rock of my Lord.
전도쌤, 응? 씨앗아, 왜? 전 DreamTree를 떠날 거예요. 어? 그게 무슨 말이야? DreamTree를 떠난다니. 그러니까 더 이상 DreamTree에 나오지 않을 거라고요. 응? 대체 왜 그래? 하나님 말씀이 제일 재밌다고 그러던 네가 무슨 일이야? 이제 좀 싫어졌어요. 주일 아침에 친구들이랑 playdate도 하고 또 여행도 가고 축구도 하고 할 게 얼마나 많은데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만 안녕히 계세요. 헉, 씨앗아! 씨앗아! 씨앗이 좀 찾아볼까? 씨앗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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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는 거야? 빨리 찾아보자. 어딨지? 씨앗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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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앗이 어디 간 거야? 밖에 얼마나 위험한데. 정말 괜찮은 건가?
여보세요? 네, 저희 씨앗이 보셨나요? 대체 어디 갔지?
어예, 신난다. 여행 오니까 좋고. <laughs> 근데 배가 고프네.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랄랄라 랄랄라. 자유다 자유. 갈급하는 누나도 없고 너무 좋은데? 돈이 얼마나 남았으려나? 어? 겨우 이것뿐이야? 아, 이제 좀 아껴 써야겠다. 큰일 났네.
전도쌤, 우리 싫다고 나간 아이가 밉지도 않으세요? 인형아, 그래도 씨앗이는 우리 친구이자 가족과도 같았는데 나쁜 일 당하지 않았는지 너무 걱정이 돼서 잠도 안 오는걸. 치, 뭐가 이쁘다고. 너무 얄미워. 전도쌤, 혹시 씨앗이가 다시 돌아오면 받아주실 거예요? 그야 당연하지. 응, 전도쌤이 몰라서 그렇지. 걔 전도쌤 돈자루도 가지고 나갔다고요. 알아. 안다고요? 그런데도 안 미우세요? 행동은 밉지. 그렇지만 말 잘 듣고 순종하는 씨앗이도 전도쌤이 사랑하는 씨앗이고, 또 이렇게 도망치고 전도쌤 마음을 아프게 하는 씨앗이도 전도쌤이 사랑하는 씨앗이야. 전도쌤, 그럼 저도 전도쌤이 사랑하는 인형이인 거죠? 그럼, 그야 당연하지. 왜, 전도쌤 미안해요. 전도쌤이 씨앗이만 아끼고 찾는 것 같아서 전도쌤도 믿고 씨앗이도 믿고 화도 났었는데 이런 마음에 인형이도 사랑하신다고 하니, 예, 전도쌤. 그랬구나. 얼마나 사랑하는데. 전도쌤, 우리 빨리 씨앗이 찾으러 가요. 그래, 그러자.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셨어요. 잃어버린 자가 누굴까? 성경을 읽으면 잃어버린 자가 누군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두란노 어린이 그림 성경 397페이지 방탕한 아들이에요.
방탕한 아들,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또 다른 비유를 들려주셨어요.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단다. 그는 큰 농장의 주인이었어. 둘째 아들은 이제 그만 일하기가 싫어졌단다. 멀리 여행을 가서 신나는 일들을 해보고 싶었어. 그래서 아버지를 찾아가 말했단다. 재산에서 제 몫을 떼어주세요. 돈을 받아낸 둘째 아들은 짐을 꾸려서 떠나버렸단다. 멋진 세상을 어서 빨리 구경하고 싶어 안달이 났지. 그를 떠나보내며 가족들은 슬퍼했단다. 처음에 아들은 흥청망청 돈을 쓰면서 신이 났단다. 값비싼 옷을 척척 사고 온갖 맛 좋은 음식을 먹었지. 하지만 곧 가진 돈은 바닥이 나고 말았어. 어쩔 수 없이 일을 해야 해서 돼지치기가 되었단다. 너무나 배가 고픈 나머지 돼지가 먹는 꿀꿀이죽조차 맛있어 보일 정도였어. 아들은 집에 돌아가고 싶어서 견딜 수 없었지. 그래서 생각했단다. 아버지에게 잘못했다고 빌어야지. 난 아들이 될 자격도 없어. 하지만 혹시 아버지가 일꾼으로 써줄지도 몰라. 아버지는 멀리서 아들이 오고 있는 것을 보았지. 두 눈에 눈물이 가득 찬 아버지는 아들을 맞으러 반갑게 달려갔단다. 아들이 말했어. <laughs> 아빠, 용서해 주세요. <laughs> 그날 밤 그 집에선 잔치가 열렸지. 아버지가 기뻐 소리쳤단다. 잃어버린 아들을 다시 찾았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야기 속에 담긴 뜻을 설명해 주셨어요. 우리 하나님도 이 아버지와 같은 분이란다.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이 돌아오면 즐거워하고 기뻐하신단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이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 하나님이 누구신지 가르쳐준 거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 맞아요. 예수님은 잃어버린 사람들, 즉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찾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사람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뿐인 아들, 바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잊지 마세요. 내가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하나님을 떠난 두 번째 아들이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첫 번째 아들이든 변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과 하나님은 우리의 아빠라는 사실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바이블 포인트. 내가 어떠하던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요. 따라해볼까요? 내가 어떠하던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요. 사랑하셔요. 잘했어요. 그럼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우리의 최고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착한 일을 한다고 더 사랑하거나 나쁜 일을 한다고 덜 사랑하시지 않으시고 무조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해요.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잃어버린 자녀를 찾으시고 기다리시는 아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언제라도 주님께 돌아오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를 떠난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속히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이 사랑을 전하는 우리가 될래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건강한 사순절 기간 보내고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그럼 주기도문 찬양함으로 DreamTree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시 만날 그날까지 샬롬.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